네, 안녕하세요. 봉기쌤입니다. 자, 2-14번 볼게요. 자, 2-14번은 요 9x제곱을 이제 양변을 나누면 모양이 좀 이뻐지거든요. 그래서 9분의 4의 x제곱이고 9분의 5의 x제곱이고 4x-x제곱인데 요 녀석 실근의 개수만 판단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변에 있는 함수와 좌변에 있는 함수의 교점관계를 판단할 거예요. 요거 2차 함수는 그리기 쉬우니까 왼쪽에 있는 저 지수함수 더하기 지수함수를 fx라고 해놓고 저 녀석의 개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판단을 해보죠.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시면, 자, 우선 미분을 해야겠죠. 자, 미분을 하면 자, ln 9분의 4 곱하기 자, 9분의 4의 x제곱이고요. 자, 플러스 자, ln 9분의 5 9분의 5의 x제곱이겠죠. 요 녀석 플러스고 요 녀석 플러스인데 요 녀석이 지금 보면은 ln 위에 진수 자체가 1보다 작기 때문에 음수 음수니까 전체적으로 음수. 따라서 얘는 감소함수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 내려간다. 뭐 이렇게 판단해도 상관없습니다. 얘 감소, 감소, 감소랑 감소 이렇게 판단해야 되는데 정확하게는 여러분들 미분을 해가지고 좀 판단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x축과 y축 뽑아놓고 여기 있는 2차 함수가 0하고 4를 끊죠. 4를 끊고 이렇게 해서 위로 볼록인 함수입니다. 그죠? 위로 볼록인 함수고 대칭축이 2입니다. 2고 2,4를 통과한다. 이렇게요. 자, 얘는 이제 무한대로 가면은 0, 0이기 때문에 0이 점근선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 자, 여기다 0과 0을 넣으면 f0는 2가 되겠죠. 그래서 함수가 이렇게 해서 감소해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교점은 몇 개를 파악할 수 있더라? 2개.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2개다. 이렇게 판단해 볼게요.